아, 날씨 오늘 완전 좋은데? 고체연료 갖다 놓고 잘 해놨네. 으, 춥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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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따라왔잖아, 한 마리. 와, 씨. 한 마리 따라왔다, 야. 와. 야, 따라오는 거 본 거 봐야 돼, 씨, 어디냐. 멍청아. 따라보면 뭐 하냐고. 빵 쳐야지. 빵 칠 것 같은데? 크랭크, 크랭크. 크랭크.
가발을 존나
크랭크 써보라고, 크랭크, 너. 너 써보라고, 너. 응? 형 쓰면, 씨, 너 뜰채 뜨기 바빠. 왔다! 형이 뜰채 준비하라고 했는데 너 준비 안 했니?
바닥이냐?
아, 안 가르쳐 주는데. 아니, 웃겨서 하지 말고 뜰채 갖고 오라고, 뜰채! 야, 이씨, 뜰채 떠야지, 옆에서. 네가 뭐하니? 빨리 가져와. 그래. 그렇지.
사이즈 괜찮네.
사이즈 괜찮았어? 뜰채 떠라.
빨리 갖고 와야지. 야이씨, 긴 거 좀 써.
그러지. 좋다. 그래, 잘했다. 올 것 같은데. 왔다. 아, 이 새끼들 봐라. 얍삽한데?
왔다, 왔다, 왔다.
응? 턱 걸렸어? 어, 물고 있었어. 물고 있었어. 센코. 센코. 센코 물고 있었어. 이놈 새끼. 응? 물고 있어. 야, 뜰채 가져오라 했잖아. 너는 옆에서 뜰채만 뜨면 돼.
이거 또 와.
오호! 오호!
하고 있었다고.
아이고, 물고 있었는데?
나 계속 생크로 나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오케이 했어? 야, 드디어 너도 이제 오케이 하는구나. 아, 드디어 오케이 하는구나. 아, 저거 그냥 울상 눈물을 그렇게 흘리더니 오케이 한 김에 가서 커피 좀 갖고 와. 기분 좋잖아. <laughs> 야, 바닥, 바닥. FT. 야, 이거 배스 아니냐? <laughs> 어, 애가 힘이 좋은데? 야, 이 송어네. 야, 뭐야, 꼬리야? <laughs> 야, 꼬리도 어디야, 씨. 좋았어.
어, 그지야.
괜찮아? 그래도.
알았어?
먹으려고 준비했나 본데.
어, 안 빠졌네.
안 빠졌어? 왔어? 아, 잔챙이 또 밥 먹고 나니까 이제 잡는구나. 별로 듣고 싶지 않아. <laughs> 어?
어, 좀 즐겨야지.
어. 지느러미 같은데? <laughs> 꼬리 걸린 거야?
그런가 봐.
야, 너도 훌치기냐? 어? 그럼 돼. 너 훌친다며. 너 보니까 등 지느러미에 걸린 것 같더만. 야, 훌쳤네? <laughs> 어? 어이, 잔챙이 훌친대더니 훌쳤어. 아까 딱 보니까 너 저기서 보니까 등짝에 걸린 것 같더라.
보였어?
어, 보였어.
이거 어떻게?
내 얘기했잖아, 등이라고. 그지?
응?
등이라고 했잖아. 어, 형이 다 알지, 너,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지, 바다.
오케이.
사이드라고.
오케이. 뭐야? 입이야? 어우, 좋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사이드라고.
응? 사이드였어?
사이드 있어.
이씨. 그럼 여기 사이드. 아웃사이드. 어, 바닥.
설마.
진짜. <laughs> 야, 바닥.
설마.
이런, 씨. 야, 바닥에 걸렸어. 왔어? 오케이. 그렇지. 마지막 훈훈하게. 어? 마지막 훈훈하게 했어.
아니, 이거 사이드로 붙이니까.
어. 사이드를 붙여? 왔는데 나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씨. 어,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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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laughs> 있어.
머리 젖었지?
야, 씨. 어?
머리 젖었지?
어, 그래. 있어, 있어. 마지막 훈훈하게 끝냈어.
집게 어딨냐? 한 번 더 해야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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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살짝 뜰채 떠라. 마지막은. <laughs> 촉촉촉촉 촉, 아싸, 촉촉촉 촉촉촉 폴링 바이트 촉촉촉. 빨리 가져와라, 뜰채. 그거 할 시간 없다. 빨리 가져와라. 에? <laughs> 야, 이씨. 형이 폴링 바이트 노린다 했어, 안 했어? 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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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고 했잖아, 형이.
가만히 있냐?
간다고 했잖아. 너 뭐 했어? 간다고 했는데. 아, 얘, 큰일 났네, 얘. 지금 보니까. 그렇지. 마지막에 이렇게 풀어줘야지. 그지? 어? 정아, 뜰채 가져와라.
옆에 있잖아.
아. <laughs> 짜증났어? 너 씨, 짜증 안 내기로 했잖아. 응? 간다고 했잖아, 형이. 야, 좋았어. 아주 기가 막히게 빠졌어. 이렇게 달달달달달달. 가잖아. 아씨, 뭐야, 가다 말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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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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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간다 했잖아, 씨.
난 그냥 못 준 거냐? 몇 그램짜리야?
아니지, 형이. 안 가르쳐주지. 예, 형이 알려줬잖아.
몇 그램짜리인데?
이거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응? 간다, 간다 했잖아. 간다, 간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뜬다. 어.
그래서
라인이 쭉 갈 때는, 알지? 못 가게 잡아주는 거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마지막 라스트는 멋있게.
빨리빨리 채라고.
아니야. 이거 마지막은 이렇게 해줘야 돼. 어? 이쪽으로 갔더라고. 어때? 괜찮았어?
두 자리?
응?
두 자리?
두 자리 S. 두 자리 나이스.
자, 다 잡을 때까지 기다려.
나이스. 야, 그건 패장이야. 오케이. 끝났어. 없어. 가자. 오케이. 여기까지. 추워.